자, 검색기 기준에서 어떻게 포착이 되고 또 차익 실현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간단한 교육만 해드릴 거예요. 그 수식 부분은 깊이 있게 들어가면 뭐 지금 정신이 없잖아요. 38년 된 증권 카드예요. 38년. 그리고 실전투자대회 7번을 우승하는데 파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그 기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윤정두밖에 없어요. 방송 나오는 사람 말고 전체 우리나라 국민 통틀어서. 이 기준이 마스터즈 리그가 2007년도에 1억 원 계좌의 기준이에요. 이 대회에 5만 명 이상 참여를 했는데 1억 계좌 기준에 10주 동안 7681% 그렇게 해서 윤정두가 1위. 이것 말고도 타이틀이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증권선물거래소 KRX에서 지금의 KRX죠. 대표님 강연 한 번만 해주십시오. 아 이거 아닌데. 아닙니다. 오셔서 하십시오. 가문의 영광인 가문의 영광. 전무후무하게, 응? 유일무이하게 비제도권 인사가 한국증권선물거래소 KRX에 초청 강의를 한다? 이런 기록은 없습니다. 검증이 됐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10권 이상의 도서 그 내용을 압축해서 증권사의 HTS의 파생 분야의 HTS 알고리즘을 요청을 해서 꽤 많이 알고리즘을 심어줬잖아요. 윤정두가. 응? 그래서 윤정두 대표님 왜요? 도서 10권 압축해서 알고리즘을 주세요. 그렇게 해서 종목 검색기 제대로 만들어 봅시다. 응? 증권사에서. 우리나라에 수천 가지가 있는데 완벽하게 종목 좀 많이 안 나오고 짧게 짧게 굵게 굵게 그냥 빰빰빰 나오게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핸드폰에 그냥 여러분들 증권거래 하실 때 여러분들 핸드폰에 MTS 깔잖아요. 거기에 MTS 깔면은 불기둥 AI야 종목 좀 줘봐라. 더블 종목 좀 줘봐라. 시장 주도주, 장중 세력주, 세력 매집주 줘봐. 근데 나는 잘 사. 근데 매도를 못하네. 고점 매도를 놓치네. 종목가 튀어나와봐. 오케이, 튀어나왔어요. 어떤 식으로 튀어나오냐면 이렇게 코오롱 티슈진입니다. 상한가 튀어나오고. 어? 그 다음날 또 코오롱 티슈진 또 20%야. 어? 7월 달에. 7월부터 보여드리는 거야. 2분기부터. 그 이전 건 뭐 많지. 한미반도체부터 무슨 뭐 어마어마하죠. 그 다음에 기준은요. 시젠입니다. 보합에 떠서 28%. 이거는 윤정두가 캡처한 시간의 퍼센테이지인 거고 좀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 언제 떴는지를. 그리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은 6% 뜬 건 맞아요. 그렇게 하고 당일날 상한가 시가총액 1조 5천억, 얘는 1조 2조 수준까지 올라왔죠. 얘는 1조 5천억. 그리고 유한양행 8천만 주짜리. 8천만 주짜리 98,500원이면 얼마예요? 시가총액 8조가 안 되죠. 그게 얼마까지 갑니까? 12조, 13조. 어? 주가로 얼마 가요?
14만 9,800원 갑니다. 윤정두가 15만 원 잡아드렸는데 단기간에 그냥 슈팅으로 12조, 13조까지 어마어마하죠. 그렇게 해서 23일 날 23%, 또 28일 날 23%, 23일 날 15%, 15%. 그죠? 그리고 알테오젠의 기준 또 신고가 또 내줍니다. 알테오젠도. 그리고 나서의 그럼 이수스페셜티 케미칼 다시 한번 19% 슈팅, 그리고 포스코퓨처엠 22만 4천 원 포착되고 당일날 어마어마한 15.62까지 여기 2% 포착된 거예요. 검색기만 있으면 다 이렇게 포착이 돼요. 어? 근데 결론은 난 차익 실현을 못해. 차익 실현하시는 방법 이렇게 나오잖아요. 차익 실현하겠습니다. 차익 실현하겠습니다. 윤정두가 잡아들인 고점에서의 차익 실현, 또 손절범위에서의 차익 실현, 그리고 나서의 흐름입니다. 잘 보세요. 코오롱티슈진 17,000원대 아니야. 얼마에 떴어요? 상한가 18,000원 갔는데 뜬 거는 정확히 17,000원대가 아니라 16,400원 뜹니다. 16,400원 뜨고 상한가. 그리고 나서 또 19,000원대 또 떠. 그리고 나서 탈퇴 신호 나온다. 얼마 찍고요? 21,800원. 16,000원에 포착되고 2거래일 만에 이런 식으로 여기서 포착돼서 여기까지, 그리고 탈퇴 신호 꼬리 달리면서 이게 지금 어떻게 되냐면 고점 대비 36% 빠져 있어요. 응? 차익 실현을 못한다면 마찬가지예요. HD 현대일렉입니다. 7월 24일 날 방송화면이에요. 우리는 전력기기, 변압기기 지금까지도 갖고 오고 있지만 일단은 차익 실현할 겁니다. 언제요? 21만 8천 원에 4월 11일 날 포착해서 그 이후에 계속 포착이 되죠. 뭐 그걸 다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 이날도 마찬가지야. 24일 날도 또 포착이 되잖아. 34만 원대. 그러고 나서 37만 4,500원 찍고 탈퇴 나옵니다. 이게 36만 3천 원이에요. 만약에 천주 갖고 있었으면은 3억 6,300만 원. 천주를 갖고 있었으면은 36만 5천 원에만 정리했어도 3억 6,500에 정리가 돼요. 근데 이번에 얼마까지 밀려요? 23만 원이 깨졌죠. 23만 원이 얼마야? 1억 4천만 원 가까이 손실이 나는 거예요. 여기 대비 탈퇴 신호 하나에 그럼 차익 실현하고 재편입하면 되잖아. 이 고점 대비 밀린 거 봐요. 36%씩. 응? 마찬가지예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요즘엔 효자가 됐죠. 7월 30일 날 33만 원 찍을 때 너는 어떻게 매번 최고점에 파니? 탈퇴 신호가 나오는 걸 뭘. 21만 5천 원, 33만 원까지 탈퇴 신호가 나오는 걸 뭘. 그래서 4월, 5월, 6월. 그러니까 4월부터 6월 3일까지 두 달 동안에 세 번의 24만 원의 차익 실현. 그리고 다시 재편입 나와요. 이거를 이거를 30만 원대 초반까지 재편입 신호가 나오는 부분을 언제? 7월 30일 날 매도. 7월 30일 날 매도. 탈퇴 신호 빵 나오고 8월 1일 날 또 매도. 7월 30일 매도 신호 나오고 8월 1일 날 또 매도 신호 나오고. 그렇게 하고 나서 25% 빠지고 일단은 거래 정지. 인적 분할 들어가 있죠. 27일 날 재개됩니다. 시젠입니다. 8월 19일 날 그 이전에 22,000원대 포착 탈퇴. 35,950원 찍고 탈퇴. 그게 지금 24,000원대로 내려와요. 탈퇴 신호만 잘 지키면 되잖아. 다시 봅니다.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마찬가지예요. 탈퇴 신호만 잘 보면 돼. 34,450원에 포착된 거예요. 34,450원. 52,000원대 그리고 나서 슈팅 또 나서 57,000원대까지. 어찌됐건 이때 탈퇴 신호가 8월 20일 날 상한가에서 차익 실현 기준이 설정이 됐고 그 이후의 흐름들. 응? 그 이후의 흐름들. 끝이 없어요. 유한양행도 아니 슈팅 나간다며 계속 올라간다며. 결론은 윤정두가 91,900원에 편입된 이후에 8월 29일입니다. 고점은 9월 3일이에요. 고점은 9월 3일이에요. 근데 우리는 8월 29일 날 벌써 매도 신호, 매직 계산기 매도 신호 잡아드리고 탈퇴! 14만 원대 탈퇴. 오늘 12만 원대까지 깨졌었죠. 어? 어제. 14만 9,800원까지 가요. 14만 9,800원. 여기서 공식적으로 차익 실현을 잡아드렸잖아요. 그리고 단기 매매하고 나서도 또 탈퇴 신호 또 나왔잖아요. 탈퇴를 신호가 나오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20%. 그리고 뭐라 그랬죠? 포스코퓨처엠은 2차 전지는 V자형 패턴의 반등 절대 나올 수 없다. 6월 달부터 말씀드렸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주구장창 무너집니다. 최근 들어서 가격 반발력이 있었다? 결국은 이날 포스코퓨처엠이 얼마 올라간 거예요? 포착되고 나서 11% 수익 난 거예요. 근데 탈퇴 신호가 나왔단 말이지. 그러니까 매도 사인 설정 잡아드리고 그리고 나서 20% 밀려요. 종목 검색기 하나만 있으면, 매직 계산기 하나만 있으면 종목 검색기에서 탈퇴 신호 나오는 대로의 차익 실현 범위 설정하고 이렇게 HD 현대일렉 같은 이런 종목군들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시간이 없어서 그냥 쭉 넘겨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HD 현대일렉은 주력으로서 아직까지 계속 편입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7월 23일 날 실적 발표 나오고 23% 슈팅이 나왔어요. 그리고 24일 날 최고점 37만 6,500원 찍고 미끄러질 때 매도 신호 나옵니다. 거기서 전량 차익 실현. 그리고 나서 재편입이지. 지금 가격대 보세요. 얼마나 행복해. 탈퇴가 중간에 나오면 차익 실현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응?
여러분들이 흔들릴 때 불기둥 AI가 7월 달에도 이렇게 5월 달 이후에 7월 달에 슈팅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35만 원대. 그리고 7월 말에 얼마? 이런 35만 7천 원, 36만 원 쭉 밀린 다음에 30만 원 초반까지 다시 나오고 30만 원 초반에 30만 4천 원에 매수에 나오고 그리고 나서 35만 5,500원에도 나오고 그리고 나서 탈퇴! 얼마? 37만 6,500원 찍고. 아니 그게 그렇게 어렵나? 어떻게 이렇게 최고점에 다 팔았다고 뻥치세요? 아니 뻥치는 게 아니라 방송 화면이잖아. 우리 주력 포트로 이렇게 넣어놓은 상태 아니에요. 주력 포트폴리오로 넣어놓고 이 수익 다 나고 그 다음에 지금 힘겹지만 8월, 9월 포트에도 넣어놓은 상태예요. 넣어놓은 상태인데 지금 뭐 굉장히 많이 미끄러져 내려갔다가 지금의 기준은 다시금 잘 돌려놓고 있습니다. 지금 9월 달에 다시 떴죠? 24만 7천 원, 23만 원대부터 뜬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검색해서 요 흐름들 지금 현재 기준에서 수급범위나 또 차트범위나 놓고 쭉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저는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